액션. 네, 안녕하세요. 플러그입니다. 네, 오늘은 제 친구들과 함께 이 뭐냐,
Jumping, jumping, everybody jumping.
코코님 이게 뭐였죠? 코코님 이게 뭐예요?
오일 레이싱입니다.
오케이, 오일 레이싱을 한번 해볼 건데요. 누구였지? 라인님인가? 그분은 오늘 일정이 있어가지고 못 오셨대요.
아파요.
그럼 바로 시작합시다.
빠빠빠.
아, 병뚜껑님 뭐 하세요?
<laughs> 아, 저랑 맞춰봐요.
자, 자리에 서세요.
하나, 둘, 셋, 넷.
자, 서로 자리에 서십시다.
갑니다.
갑니다. 자, 점핑,
그래.
아, 빨리 오세요.
<laughs>
죽방전 할까요?
아니, 됐어요. 꺼져요. 빨리.
저 여기 할게요.
전 가운데 설 거예요.
여기요.
제가 여기 할게요. 아, 잠시만, 이게 뭐야.
자, 합시다. 자, 다 서세요.
네.
자, 서로 보입니다, 여기서.
자, 네, 코코님.
자,
자, 빨리 세주세요.
하나, 둘, 셋, 시작.
아! 잠깐만.
아, 빠졌어.
이거 한 번 걸리면 돼집니다.
아, 걸렸어. 나 어떡해.
죽여버릴 거야. 너가 승리하게 못 놔둬.
<laughs>
잠깐, 미친, 이거 너무,
하드코어 하죠?
아니, 빨리 죽기라도 하라고.
잔인해. 이거 안 죽는데요?
그냥 뒤지세요.
안 죽어요.
아, 드디어 죽는다.
난 이길 수 있어. 어허.
아, 이거. 아, 뭐야. 나 왜 여기서 스폰돼. 여기 침대 좀 설치해주지.
죄송해요.
여기가 난가?
아!
아, 여기다, 그쪽이다, 그쪽이다.
아, 진짜요?
살려줘!
그쪽이다, 어.
우왕! 코코님이 죽으셔서. 그러면 난 아직 이길 가망이 있다는 말씀.
와!
아니, 여긴 인내의 길? 아니, 이거 너무 어려워요.
직접 만드신 건가?
쉬워요. 네.
헐.
에, 진짜요?
이거 뭐예요?
이거 부셔야 되는 거야?
와, 은근히 컨텐츠 잘 만드신다.
아니요? 문 열고 가세요.
아니, 그게 아니라, 여기.
에, 그거 부숴야 돼요.
네, 그거 부셔야 돼요. 언제 부셔요?
자, 여러분, 지금 부금이 나오고 있을 겁니다.
어디서라도 부셔지겠.
설마, 어딘가, 아씨!
오! 안 돼!
너무 하드코어해.
여러분, 이건 너무 쉬운 거 아닙니까? 이거 죽방 갖다가 이걸 캐라고요?
네, 깨세요.
와, obsidian은 죽방 갖다 깨래.
아.
이런 노가다 게임이 어딨어.
안 돼!
그냥 깨세요.
난 살고 싶다!
아, 지금
띠로리로.
저도 죽었.
시청자분들이 심심해하시잖아. 아니, 이거를 죽방으로 부시라고?
제대로 확실하니?
이거 몇십 분 걸려.
안 걸려요?
안녕하세요, 둥둥님.
얍!
일단 내가 이긴 게 100%고요. 2등을 정합시다.
벌써? 벌써?
네, 저 obsidian 깨고 있어요.
헐.
제가 미친 짓을 해가지고 obsidian을 또 다시 설치한다면 모를까. 설치도 못하는구나.
이거 깨면 그거 없어져요.
아, 알아요. 아!
살아남았습니다.
네, 저는 생존을 할 수 있어요.
안 아, 저 용암 너무
아, 둥둥이님 뭐드세요?
아니, 용암에서 계속.
열려서.
저 점프를 못했어요.
어?
자, 여러분, 1등은
자, 우리 기다리세요.
중계라도 할까요?
중계라도 하세요.
둥둥이 좀 쫓아와 보세요.
저는 일단 1등이고요.
제가 얼마나
아!
저 지금 거기 용암 점프맨에서 빠지고 있어요.
일단 죽을게요.
저도요.
저도요. 제가 만들었지만 어렵네요.
네, 코코님을 한번 봅시다. 네, 용암에 죽고 있고요. 네, 둥둥이님을 한번 봅시다.
야, 안 돼, 또 빠졌어! 안 돼, 나 살려줘! 사망.
병뚜껑님 조용히 뭔가 잘하시고 계시는 것 같은데.
<laughs>
여러분, 이거는 사람이 해서 안 될 점프맨입니다.
아!
제발
근데 전 사람이 아닙니까? 전 했어요.
아!
당신은 사람이 아니에요.
아, 여기 거미줄에서 계속 걸려.
당신은 신이에요.
난 플러그입니다.
오! 오! 난 둥둥입니다. 달려, 달려!
거미줄에서 계속 걸려요.
전 이걸 한번 더 깨도록 하죠.
전 둥둥이니까 계속 용암에 둥둥 떠다닐 거예요. <laughs>
이거 한 다음
아니, 걔들이.
아주 개들이 PC방.
이거 한 다음에 저기 눈 있죠?
Yes! Yes!
여기서 또 한번 다른 게임 할 겁니다.
아, 네, 여러분, 이거 끝나고 랜덤 무기 전쟁을 한번 찍어보려고 하는데, 아, 조용히 좀 해봐요.
예! 한 번만 넘어가면 돼요. 좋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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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용암 빠졌어! <laughs>
자, 저는 일단 1등입니다.
저 좀 살려주세요.
어디, 저 밑에 있는 분들이나 구경이나 한번 합시다.
아, 용암 빨리 꺼지라고.
자, 이렇게 하면은 더 잘 보이겠죠? 네, 둥둥이님 거의 다 오셨는데 나무를 설치해서 못 건너가고 있어요. 점프해서 넘어가세요.
아! 걸렸어요!
야!
살려주세요!
와, 둥둥이님 용암 샤워를.
오, 살았어요! 저 이제 피, 피, 피.
그거 불 붙은 거는 안 따라요, 비.
아니, 그러니까 피 계속 채워야 돼요. 또 빠질 수가 있으니까. 이거 건너갈까요?
이봐요. 무서워요.
클릭? 부서져. 클릭? 아니,
네?
잠깐만, 어디서 나무를 설치하고 있어.
당신 어딨어요? 제가 지금 당신을 쫓아갑니다.
제가 설치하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니에요.
쫓아오지 말아요.
네, 둥둥이님 의외로, 아, 와우, 피가 한 칸이 남으셨어요.
Obsidian!
아닌데요?
<laughs>
어? 캔님 깼어요?
에?
당신의 둥지를
저 obsidian 깹니다.
아니요. 님 궁 뒤에 있어요.
제 궁디에 없는데? 아!
님 뒤에 있어요.
아!
초콜릿 잘 죽으세요.
둥둥이님 부시고 계세요?
네.
네, 2등은 둥둥이님일 것 같네요. 자, 3등은 누구일지.
이거 왜 이랑 할게요?
과연 redstone 자리는 누가 차지할 것인지.
아니에요.
제가 할게요.
2등은 제 겁니다.
2등은 제 겁니다. Obsidian 깨고 있어요?
뜬.
전 obsidian을 깨고 있죠?
잠시만요. 저 꼴등하는 거 아니에요?
꼴등할 수도 있죠. 님이 만드셨는데 님이 꼴등하면은 매우 많은 수치심을 받을걸요?
시작해!
저도 죽었어요.
네, 제가 2등을 하겠군요.
이거 한 다음에 저기 눈에서 또 한 게임을 할 겁니다.
둥둥이님 못 이기게 막아볼까요, 여러분?
네.
안 돼요.
막으세요.
아, 불공평하죠.
막으세요! 낚싯대로 때리세요!
알았어요.
깼다!
와, 둥둥이님 여기 철블럭 위에 올라오세요.
예!
어떻게 깬 거죠?
이분이 obsidian 저 막으라고 간다고 했을 때 제가 했죠. 제가 그때
야! 네, 빨리 오세요.
아, 저 꼴등 같아요. 어?
네, 님 꼴등이에요.
다행이다.
마지막에 오시면은 셀카를 한번 찍을 거니까.
저 셀카 못 찍는 거 아니에요?
<laughs>
님 뭐 하시는 거예요?
저 셀카 못 찍은 거 아니에요?
님 셀카 못 찍을 수도 있어요. 아니면 흙바닥 위에서 셀카를 찍든가.
못 올라와.
아이, 좀 오세요.
저요?
아, 좀 그만 좀 때려.
<laughs>
이거 끝나고 우리 눈 그것도 해야 된단 말이야.
육형 다 나오래?
아,
왜?
누구니? 언제 때렸지?
내가 때렸다.
아, 때리지 마.
넌 여기 올라올 자격이 없어.
<laughs> 저는 여기 올라올 자격이 없어.
난 자격이 있으니까 여기에 머물러 있는 거야.
<laughs>
빨리 오세요. 중계하기도 귀찮아요.
안녕하세요. 저는 김기성이에요.
병뚜껑님! 병뚜껑님! 병뚜껑님!
혹시 obsidian을 설마.
네, 바로 앞에 옵시디언이세요.
제가 죽입니다.
어? 저 잘못 들어왔어요.
어딘데요?
그냥 여기서 깹시다.
제가 도와드릴까요?
<laughs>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고 계시는 코코님. 캔님 뭐 하시고 계세요?
저 지금 불에 좀
제가 obsidian 깨드릴까요?
안 돼요.
중계를 하는 그거여서 저는 좀
근데 여기서 더 잘하는 것 같아요.
저 구경하는 중이에요.
기분 탓이에요. 거기나 거기나.
얍. 깨니까 진짜 잘 됐다.
자, 오세요.
점프!
<laughs> 뭐 하세요?
<laughs> 이렇게 하란 말이에요.
아, 병뚜껑님, 아, 살으셨어요. 네, 이렇게 코코님이 꼴찌가 됐다는.
이렇게. 이렇게.
안 깨져요.
에, 깨져요, 언젠가.
살려줘요.
언제부턴가 난 왜 이 obsidian을 왜 깨고 있을까?
야,
<laughs>
캔님 뒤에서 깨는 거 도와드릴게요.
안 돼요.
괜찮아요?
안 돼요.
불공평.
안 돼요.
저 물에 타고 있어요.
안 돼! 살려줘!
코콜님 뭐 하세요?
코코님 힘내세요.
코콜님 제가 도와드릴까요?
안 돼요.
제가 먼저 우승할 겁니다. 제가 먼저 우승할 거라고요.
이분은 제작자라고요. 님 잠깐만요.
아!
전 제 나머지
야, 저놈 잡아.
죽여주세요.
저놈 잡아.
내가 1등이다! 내가 1등이라고! 버리자!
<laughs> 네, 이렇게 코코님이 꼴찌입니다. 네, 코코님 여기 금블럭 앞에서 금블럭 앞에서 shift 키 누르고 앉아 있으세요.
한 번 낚시 더 하죠. 낚시 한 번 더 하죠.
님, 저희 셀카 찍을 거니까 좀 어져. 자, 각자 자기 자리에 서세요. 눈.
저 어디에요, 자리?
됐다. 감사해요.
님은 redstone이요.
알았어요.
전 여기
자, 다 shift 키 눌러요. 하늘 보고. Shift 키 눌러요. 네. 코코님은 나무 위에 계시고요.
오늘
자, 갑시다. 자, 마지막 셀카 한번. 셀카 한번. 자, shift 키 누르고 하늘 봐요. 찰칵.
찰칵! 됐어요. 저 사진 찍었어요. 나중에 올려드리죠. 네, 갑시다. 네, 이렇게 끝났는데, 자, 이렇게, 안 돼요.
저기 눈 쪽으로 갑시다.
지금 시간이 없기 때문에 눈은 나중에 보여드리고, 나중에 랜덤 무기 전쟁도 찍을 거니까 많은 시청 바랍니다.
눈 쪽.
자, 여기서 엔딩 찍읍시다.
저 갈게요. 그쪽. 어디에요? 아, 왜요? 다시 오세요.
눈 빨리 끝나요.
안 돼요.
눈 빨리 끝나요.
눈으로 갑시다.
안 돼요. 나중에 해야 된다고요.
눈 빨리 끝나요.
시청자분들이 더 기대를 하게 만들어야 돼요.
빨리 끝나요.
안 돼요. 그럼 저 혼자라도 일단 엔딩 찍을 거예요.
빨리 끝나요. 자, 저 삽 들었습니다.
자, 애들이 정신이 나간 관계로 저 혼자 찍게 되는데, 네, 둥둥이님 시프트키 누르고, 자, 일단 여기서 마지막에 찍도록 하겠습니다.
거기서 삽 하나만 꺼내세요. 자, 들어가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캣님이랑 저랑만 대결합니다.
네, 마음대로 하세요.
캣님, 땅 들고 하세요, 저희.
잠깐만요. 저거 찍어야 해.
도망가야.
저건 찍어야 해.
님 떨어졌어, 탈락이야.
네. 캣님 탈락. 자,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. 아, 일단 안녕히 계세요. 예, 저는 플러그요. 일단 재밌으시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한 번씩 클릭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